행운이 들어오는 사주는 대개 재물운의 흐름과 연관이 깊으며 특히 말년에 안정된 운세를 예고합니다. 사주팔자에서 재물운은 지지의 토와 금의 조화, 특히 월지와 시지에 따라 크게 좌우됩니다. 이러한 사주를 가진 이는 중년에 운의 상승을 경험하며 말년에는 큰 재물을 통해 평온한 삶을 누릴 가능성이 큽니다. 사주의 재물운은 단순히 돈을 벌거나 복권에 당첨되는 운명입니다. 이는 본인의 노력과 운이 맞물릴 때 더 큰 성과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 정재와 편재가 균형을 이루는 사주는 복권 등 불규칙한 수익을 통해 큰 재산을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러한 운을 가진 사람은 타인의 도움보다는 자신의 직관과 결단력을 통해 행운을 이끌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복권과 같은 일확천금을 노린다면 자신의 사주에서 특히 금과 수의 기운이 강한 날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날은 운세의 흐름이 극대화되는 시기로 투자나 도전에 좋은 시기가 됩니다. 그러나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으니 본인의 원국에 맞는 적절한 방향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띠가 궁금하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행운의 사주를 가진 이는 바로 양띠입니다.